안녕하십니까, 유범진입니다. 자, 이제 우리 첫 번째 물류정책기본법부터 해서 진행해 볼게요. 자, 이 개념은 꼭 가져가셔야 돼요. 우리 물류정책기본법 있어. 네. 물류정책기본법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서 일단 가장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중요한 게, 그렇죠, 국제물류주선업이에요. 국제물류주선업. 제가 이렇게 정리해드리는 거 토대로 여러분들이 관련 문제를 바로바로 풀어보신다면은 훨씬 더 도움이 되시겠죠. 훨씬 도움이 되시겠죠. 네, 그렇습니다. 국제물류주선업이란 게 있는데, 먼저 국제물류주선업은 첫 번째, 자, 체계화 잡을게요. 체계화 요렇게 해서 첫 번째는 등록이라는 규정이 있어요. 등록이라는 규정이 있고요. 별표 하나. 기본적으로 국제물류주선업은요, 시도지사에게 등록을 해요. 시도지사에게 등록을 합니다. 시도지사에게 등록. 주체가 중요해요. 누구라고요? 시도지사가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 볼게요. 우리가 등록한 사항이 있는데, 이 등록한 사항 중에서 변경 항목이 생길 수 있겠죠. 변경사항. 변경사항이 발생할 수 있겠죠. 변경사항이 발생할 수 있겠죠. 맞죠? 변경사항이 발생할 수 있을 텐데, 이 변경사항이 잘 보세요. 굉장히 중요한 변경일 수도 있고 상대적으로 덜 중요한 사항이, 덜 중요한 사항. 중요와 덜 중요가 있어요. 중요와 덜 중요. 절차가 달라요. 자, 잘 보세요, 여러분. 등록을 통해서 한 사항 중에서 변경이 발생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사항이라면 이거 변경 등록이란 절차를 가야 돼요. 변경 등록. 변경 등록이란 절차로 가야 돼요. 즉 최초에 했던 것과 동일한 절차예요. 근데 덜 중요한 건요, 변경 신고만 하면 돼요. 변경 신고. 그러니까 중요한 건 등록, 중요하지 않은 건 신고. 이렇게 또 구분해 주시고 먼저요. 등록과 관련된 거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실제로 또 등록에 있어서는 이게 있습니다. 등록에 있어서는 잘 보세요. 쭉 내려와서 등록 기준이에요. 등록 기준. 등록 기준이란 게 있는데 이게 이른바 자본금 규정이에요. 자본금 규정. 자본금 규정이에요. 자본금 규정. 네. 자본금 별표 3개. 네.
자본금 규정에서 이게 좀 왜 중요하느냐? 쭉 올릴게요. 제가 쭉 이렇게 올릴게요. 쭉 올릴게요. 자본금 규정이 왜 중요하냐? 자본금을 충족해야지만 이 사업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첫 번째, 법인의 경우에는 자본금이 3억 이상. 3억만 쓸게요. 3억. 어차피 숫자 바꾸니까요. 그러면 법인이 아닌, 이른바 비법인, 법인이 아닌 비법인, 또는 그냥 개인, 네, 그냥 개인. 자, 이렇게 상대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법인이 아닌 경우라고 하거든요. 이때 얼마예요? 6억 곱하기 2. 3억, 6억. 근데 이거 아셔야 됩니다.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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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뭐가 있냐면은 1억 원 이상의 보증보험이 있어요. 1억 이상 똑같아요. 1억 이상의 뭐에 가입할 것? 보증보험에 가입할 것. 보증보험. 왜냐? 사고 터지면, 왜냐? 지금 이걸 말씀드려야 돼요. 국제물류 주선업자는요, 일명 타자타예요. 타자타. 타자타. 타인의 수요를 가지고 자기의 명의를 사용하여 타인의 뭐예요? 운송수단을 활용하는 거예요. 타자타. 타인의 수요에 따라서 자기의 명의를 그대로 이용하면서 타인의 운송수단을 활용하다 보니까 보험이라는 개념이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보상, 배상 책임을 하기 위해서요. 그런데 이 보증보험과 관련돼서 이거를 대체할 수 있는 게, 대체할 수 있는 게. 자, 대체할 수 있는 게 또 보시면은 첫 번째, 기본적으로 자산평가액이 10억 이상. 다시 말해서 자산평가액이 이미 10억 이상 이미 확인이 되면은 보증보험 가입 안 해도 된다는 소리예요. 또 하나, CY 소유. 컨테이너 장치장이라고 하거든요. 컨테이너 장치장이 CY예요. 줄여 쓴 겁니다. 컨테이너를 소유하고 있다면 그만큼 자산가란 소리예요. 보증보험 가입하지 않아도 되고요. 또는 1억 이상 은행의 지급보증이 있어요. 은행 지급보증. 은행이 대신 사고 터지면 지급해 드릴게요 라고 하는 은행으로부터의 보증을 받은 거예요. 그러면은 1억 원 이상의 보증보험 가입할 필요 없어요. 이거는 보험사예요. 마지막 또 1억 원 이상의 화물배상 책임보험. 화물배상 책임보험에 가입했다면은 이들을 통해서 얘가 대체할 수 있어요. 이거를 하고 있다면 이 중에 하나를 하고 있다면 1억 원 이상의 보증보험 가입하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꼭 한번 챙겨주시고요. 또 하나, 이 등록 기준엔 그게 있습니다. 등록 유지에 따른 사후관리가 있어요. 사후관리. 네, 요거 3년. 3년마다 자본금 유지하는지 3년마다 점검을 해요. 3년마다 점검. 꼭 기억해 주시고 이거요. 네, 꼭 기억해 주세요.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실제로 우리가 이 등록을 할 때 이게 있습니다. 등록 결격 사유라는 게 있어요. 등록 결격 사유. 등록을 하지 못하는 사람, 결격 사유. 등록을 해서는 안 되는 사람들입니다. 되게 중요한데요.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제가 이건 이렇게 조금 정리를 해드려요. 결격 사유에서는 보시면은 먼저 자, 금고. 금고형, 깜방 가는 거죠. 금고형, 벌금형, 등록 취소 시, 등록 취소 후 2년 미경과. 다시 말해서 제가 깜방 갔다 왔습니다. 제가 벌금 때려 맞았습니다. 제가 기존에 국제물류 주선업을 하다가 등록이 취소가 됐습니다. 그러고 나서 아직 몇 년이 지나지 아니한 자예요. 2년이 지나지 않았으면 이 사업을 할 수 없는 결격 사유에 해당이 돼요. 이게 2년을 이렇게 해요. 자숙기간. 자숙기간. 네. 그 다음에 집행유예. 집유라, 집유. 집행유예 선고받고요. 아직 유예기간. 유예 중이잖아요. 그럼 사업할 수 없습니다. 꼭 기억해 주시고 등록 결격 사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러한 데에 여기에 해당하는 대표 그리고 임원이라면 임원이 있으면 안 돼요. 근데 이 임원은 항상 붙는 말이 있어요. 3개월 안에 교체를 했다면 교체 시 등록 가능해요. 그리고 이른바 PP, 피한정 후견인에 해당하거나 피성년 후견인. 참고로 여러분, 피한정 후견인, 피성년 후견인은요, 쉽게 말해서 1 더하기 1을 못한 사람이에요. 1 더하기 1은요 뭐죠? 모르겠는데요. 그럼 사업 못합니다. 그건 당연하겠죠. 네, 그렇습니다. 자, 등록 결격 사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보증보험에 가입한다는 대체한다는 이거 잠깐 지울게요. 네, 이건 잠깐 지울게요, 제가요. 네. 이건 잠깐 지우겠습니다. 영상 돌리셔가지고 같이 적어주셔야 돼요. 네, 이거는 네, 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또 이제 내려와서 보면은 또 다른 카테고리인데요. 사업의 승계. 승계 가능해요. 사업의 승계 가능합니다. 승계 가능하고요. 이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사업의 승계는 무조건요, 신고. 그리고 30일. 국제물류 주선업에서 승계라는 주제가 나오면은 신고에다가 30일 들어간다. 이렇게만 기억해 주세요. 그러니까 승계라는 거는 받을 수 있어요. 사업을 이어서 할 수 있는데 이어서 받기로 했으면 신고, 승계 신고라는 절차만 거치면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30일 안에 승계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 돼요. 30일 이내에 서류만 제출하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서류만 제출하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등록의 이제 취소와 관련된 거면 끝납니다. 등록의 취소. 잘 보세요, 여러분. 등록 제가 계속 등록 받죠? 이제 등록 취소 사유가 중요해요. 등록 취소 사유. 별표 5, 3개. 네. 자, 대표적인 등록 취소는요. 자, 첫 번째가 절대적 취소, 절대적 취소. 절대적 취소가 있고요. 쭉 내려와서 선택적 취소, 선택적 취소. 선택적 취소. 무슨 말이냐? 절대적 취소는 취소하여야 한다. 이란 말이고, 하여야 한다.
하여야 한다. 여기는요, 취소할 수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아주 중요한 겁니다. 우리 제가 표현 주의하라고 말씀드렸죠. 이겁니다. 그럼 절대적 취소는 첫 번째가 뭐냐? 항상 들어가는 게 거짓 부정한 방법. 짧게 쓰고 설명을 드릴게요. 거짓 부정한, 즉 거짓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을 한 경우, 거짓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을 한 경우에는 취소, 절대적 취소하여야 한다. 이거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면은 이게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은 그쵸? 여기 등록 결격 사유 있죠. 네. 결격 사유에 해당하잖아요. 결격 사유. 결격 사유에 해당한다면 바로 취소해요. 얄짤 없고요. 결격 사유. 또 하나가 이게 있습니다. 등록증 대여시. 등록증. 이렇게 쫓겼을 게 아닌데, 여기 공간 많은데 밑에. 예. 제가 좀 밑에 공간을 활용했을게요, 여러분. 네. 거짓 부정한 방법이라고 썼고요, 제가. 그 다음에 등록 결격 사유시. 그 다음에 그렇죠. 등록증 대여. 결국은 암기긴 하죠. 결국은요. 선택적 취소는 그 이외의 건데요. 그러니까 얘 세 개만 알고 있으면 선택적 취소는 알아서 따라온다는 소리예요. 얘는 뭐냐면 먼저 일단 뭐 기준 미달. 기준 미달이라는 규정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렇죠. 네. 기준 미달만 가져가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만요. 이렇게 한 번만 정리를 할게요. 이렇게만요. 예. 아까 여기 제가 대체할 수 있는 거 지웠지만 칸이 부족해서요. 아까 좀 더 당겼을 거 그래서 훨씬 더요. 예, 공간도 좀 많은데. 예. 자, 이렇게 한번 정리해주면은 국제물류주선업은 이것만 가져가세요. 국제물류주선업은 이것만 가져가세요. 끝! 되셨죠? 자, 이렇게 해서 요 한 파트 마무리 짓고요. 다음 또 중요한 파트 가지고 이어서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